민주당의 이재명 대표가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 상임위장에서 이렇게 결사옹위를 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제가 무슨 틀린 얘기한 게 뭐가 있어요? 다 지금 범죄 혐의로 재판받고 있는 건데 남은 범죄 혐의를 재판받으면 확정적 사실처럼 얘기하고 자기 당 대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무슨 법이라도 있어요? 예? 내로남불도 좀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이재명 대표가 그 얘기했어요. 엔비디아 만들어서 제이의 엔비디아 만들어서 칠십 퍼센트는 민간이 가지고 삼십 퍼센트는 국민 모두가 나눠 가지면 세금 덜 내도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얘기 맞는 얘기입니까?
예를 들어서 뭐
가능하냐고요. 그런 게 현실적으로.
사실은 T, 티에스엠씨도 어, 대만의 정부가 출자했던 부분으로 시작했던 부분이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에 있어서 그런
가능하다 이 얘기죠?
뭐 여러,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 중에 하나의 말씀이 있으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민주당에서 오십이 시간 이거 저 유연하게 하는 반도체 특별법에 대해서 그 지금 어쨌든 거부를 한 상황이잖아요.
예.
이재명 대표가 이거 해줄 것처럼 얘기하다가 안 해주는 걸로 방향을 선회했고 이게 민주노총이 뒤에서 작업을 한 게 아니냐 이런 의혹들이 지금 있는 상황이죠. 오십이 시간 제도 이거 없이 제이의 엔비디아 가능합니까?
정부 입장은 이미 여러 군데에서 말씀드린 걸로 알고 정부 전체 입장에서 산자위에서도 말씀드렸고 저희도 에이아이 분야의 반도체 분야에 대해서는 좀 유연한 노동시간을 좀 가져야 되지 않겠냐라는 게 사실 정부의 입장입니다. 저희 입장뿐만이 아니고.
그러니까 엔비디아 같은 세계적인 기업을 만들려면 그게 말이 쉽지. 세계 최고의 지금 반도체 기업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기업을 지금 현재 노동시간 시스템에서 가능하냐 이거예요. 정부의 입장 그동안 밝혀온 거 말고 엔비디아의 제이의 엔비디아를 한국에 만들려면 그런 현재의 제도로 가능하냐는 말씀을 여쭙는 거예요.
저희는 노동의 유연성이 좀 필요하다고 판단합니다. 반도체나 에이아이 분야에 대해서.
그게 불가능하다는 거죠. 현실적으로.
아니, 노동의 유연성이 필요하고 거기에 대해 조금 더 탄력적으로 운영해 주신다면 오히려 많은 그 경쟁력을 갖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 이재용 쏘카 회장이 어제 얘기한 거 혹시 보셨습니까?
예, 뉴스 통해서 잠시 들었습니다.
예, 거기서 그런 지적을 했어요. 이 타다금지법 민주당이 오 년 전에 만들어가지고 혁신을 금, 하지 못하도록 이 박홍근 의원이 대표 발의한 법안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혁신 기업이 나오지 못하도록 민주당이 만들어 놓고 그것도 반성 한마디 없이 어떻게 이렇게 제이의 엔비디아를 만들어서 국민한테 세, 주식을 나눠주자는 얘기를 할 수 있냐. 제 말뜻을, 이 말뜻을 가만히 보면 전형적으로 선거 전에 있는 포퓰리즘적인 얘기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는데 어떻게 보세요?
공직자가 이렇게 여야에 이런 말씀을 주셨을 때 답변하기가 참 곤란한데요.
예, 하세요.
일단, 일단 혁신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혁신이 계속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소신껏 말씀하세요.
또 혁신적 모델을 개발하고 그럼 우리나라의 혁신이 좀 부족한 부분은 사실이고 여러 가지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선관위 사무처, 사무총장님, 예, 정치인들이랑 통화하세요?
네. 정치인들하고 통화, 상임위 위원장과 양당 간사하고는 통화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 김세환 전 사무총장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유월 이때 대선하고 지방선거 있을 때죠. 이때 정치인들하고 통화한 거 본인이 인정한 거 알고 계시죠? 누구랑 통화했는지 혹시 들으셨어요?
언론에 나온 거에 의하면 뭐 선거구 획정 문제로 통화했다고 뭐 얘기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선거구 획정 문제로 선거구 획정 문제로 통화할 만한 그 이유가 된다고 보십니까?
네. 지금 현재 체제로는 총장이 그 선거구 획정 그 위원회의 업무를 담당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차장이 선거구를 담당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왜 전화도 이게 본인 명의가 아니고 선관위 명의였고 이걸 또 나중에 다 포렌식해서 집에 가져갔다가 포렌식해서 갖다 냈잖아요.
네, 그 부분 아니 그 부분 자체가 저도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럴 이유가 있어요?
이 그 부분은 기본적으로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김용빈 총장님께 여쭤볼 테니까 앉아서 좀 답변, 답변 잘해주세요.
네.
사과를 하시긴 했는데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했는데 이것은 뭐 언론 보도 어제 여섯 시 하셨고, 중앙선관위원장 노태악 선관위원장이 왜 직접 언론에 나와서 국민께 사과하는 이런 거는 왜 안 하시고 계신 거예요?
감사원 감사 결과를 받아들이기로 어, 하는 것이기 때문에 후속적인 조치가 다 끝난 다음에 어떤 입장 발표가 필요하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제가 보기에는 저 선관위 위원장님이 정식으로 입장을 발표하신 게 나, 나을 것 같고 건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조언하세요.
예.
개헌을 해서라도 좀 선관위가 직무와 관련해서는 감사원 감사를 받든지 외부 감사를 받는 게 맞다. 최소한으로 필요하다 생각 동의하시죠?
네. 그 부분은 여러 가지 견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 국회에 대해서 외부 감사가 필요하다는 입장이십니까?
그러니까 아니죠.
네.
아니 그러니까 개헌을 해서라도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국회나 법원에 대해서도 외부에서 감사를 받는 게 맞다는 의견 하에, 그런 의견 하에 저희한테 물어보시는 거라면 저는 찬성합니다.
그러니까 해야 된다면 아니 아니 자, 잠깐만 자, 잠깐만 잠깐만 총장 총 잠시만.
저희가 말씀드리는 건 아까도 얘기했듯이, 예.
그게 헌법 아니 국회와 이런 게 대해서는 개헌의 제 개헌을 전제로 이야기했잖아요. 개헌을 해서라도 저는 하는 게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다 개인 이야기 말씀드린 거예요.
네.
지금 해외 우리 지금 몇 명 나가 있어요? 선거관리관 해외 그 공공
이십이 대 국회 때 스물두 명 보냈습니다.
지금 남아있 상주하는 분 있나요?
없습니다. 다 복귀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게 이런 대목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헌법기관으로 만든 이유가 있었다.
네.
그 어느 정도 충족됐다.
네.
규모가 지금 선관위 직원이 몇 명 되죠?
삼천 명 정도 됩니다.
전국에 삼천 명이 좀 넘죠.
네. 그 공무직까지 좀 포함하면 그렇습니다.
근데 막 저도 외국에서 뭐 좀 많이 물어보지만 어느 나라 치고 이렇게 매머드급의 대규모의 상근을 가진 인원을 가진 선관위 조직은 없어요. 우리 삼 일오 전에는 중앙선관위 조직 전에 뭐였어요? 전신이 뭐예요?
내무부 쪽에서 선거 관리를 위해서 만든 위원회 정도라고 사- 저 알고 있습니다.
그 내무부에 그 역사를 잘 써. 그게 당시 내무부에 선거국인지 선거위원회인지 있었다고. 그다음에 바뀐 거예요. 제 말씀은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커지고 대규모로 됐고 이렇게 하면 내부에서 어느 정도 충족시켜야 되는데 이번에 비상계엄 과정에서 조직에 민낯이 최고 드러난 게 고위공직자 범죄 공수처와 선관위. 고위공 공수처를 보세요. 검찰과 경찰, 공수처가 법률안 해석 전쟁을 얼마나 벌였어요. 내가 권한이 있다 아니다라고 해서 국민들 아주 머리가 아플 지경이었어요. 공수처 이번 기회에 어떻게 하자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민심의 근거가 그거예요. 선관위 도저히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국민적 불신을 받게 되냐 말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 개헌 특위에서는 다룰 겁니다. 말씀을 드리고, 자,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 우리 국가서열 몇입니까?
네. 헌법재판소장 다음에 의전서열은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 대통령, 우리 뭐 국회의장, 대법원장 나와서 헌법재판소 다음에 그 뒤가 뭐예요?
네.
여야 대표예요. 국가서열 육 위로 된 이유가 있어요. 지금까지 왜 대법관이 왜 선거관리위원장을 맡았죠?
역사적인 그 교훈 하에 최초 육십 년 헌법에서 대법관 삼 인과 국회 추천 육 인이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하도록 돼 있었고, 그 조문 안에 저 위원장은 대법관 삼 인 중에서 호선한다고 돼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보세요. 근데 다만 불문율 하나가 있었어요. 대법원장이 그 다음 선임, 대법원장 다음에 선임 대법관 넘버 투가 중앙선관위원장이 돼 있었다. 지금까지 쭉 왔어요. 근데 김명수 대법원장 시절에 다 깨버렸어요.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 중앙선관위에 보냈어요. 이래가지고 다 깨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중앙선관위가 중요하다. 다 인정한다. 근데 규모가 너무 커졌고 내부 저가장치가 안 된다면 저는 떼내서 떼내든지 아니면은 일반 행정기관으로 가든지 아니면 외국처럼 지방자치단체에 다 맡기든지 선거관리를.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다만 지금 의원님 저 질의 중에 그 동의할 수 없는 부분이 마치 제가 일 년 칠 개월, 이십삼 년 칠월에 지금 취임을 했는데 그때부터 개선한 작업 내용이 전혀 고려가 안 돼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또 이야기 또 하나. 아까 전에 말씀하신 실제와 다르다고 몇 차례 말씀드렸다고 했어요.
네.
부정선거. 이게 누가 대통령한테 말씀드렸다는 겁니까? 윤석열 대통령한테?
국민들께 지금 홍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것도 뭐죠? 얼마나 자 부정선거와는 담을 쌓고 부정선거를 최악의 적으로 규정해야 할 선관위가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대응했어요.
왜 방송사 요청해서 왜 생방송 틀어놓고 왜 안 했어요?
네, 그 점에 대해서는 저 저희들이 그 충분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국민들께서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거제도가 어떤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어, 알리도록 하겠고, 그런 방책은 이미 작년서부터도 교육부하고 사이에도 저희가 논의를 한 바 있습니다. 고등학교 과정에서, 즉 새내기 저 처음 투표하는 사람들의 고등학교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저희들의 선거관리 제도를 이해시키는 그런 교육이 필요하다고 요청을 지금 드린 상태인데, 저 교육부에서 지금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 저희에게 협조를 안 하고 있습니다.